반갑습니다. 표영호입니다. 오늘 시간은 리더가 중요하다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. 리더가 중요하다. 굉장히 소규모의 팀 리더, 큰 단체의 리더, 아니면 가족들 중에 또 리더, 친구들 중에 또 리더, 어딜 가나 리더가 꼭 있습니다. 그러나 그 리더는 크고 작고에 관계없이 리더가 정말 중요합니다. 저는 그 무한도전, MBC 무한도전이라는 프로그램을 끝으로 예능 프로그램에서 됐습니다, 제가. 왜냐하면 무한도전이 몸으로 때우는 예능이다 보니까 제가 몸으로 때우는 걸 너무 못하는 거예요. 그래서 무한도전을 그만두고 또 다른 내가 뭔가의 새로운 인생에 한번 도전해보자 라고 해서 장사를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홍대의 북카페라고 책 읽는 카페도 제가 차렸었고, 또 강남에 고깃집도 크게 차렸었고, 또 나중에는 매운 닭발을 파는 소주집도 제가 운영을 했었고. 근데 이 세 가지가 다, 이 세 개가 다 망했어요. 쫄딱 망했어요. 왜 망했을까를 고민해 보니까 여러 가지의 이유가 있겠지만 리더십 부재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제가 장사를 하면서 혼자 그 장사를 도맡아 할 수 없기 때문에 무한도전만 하지 않았지 변방에서 제가 하고 싶은 방송, 제가 잘할 수 있는 토킹 방송들을 제가 꾸준히 몇 개를 하고 있었어요. 그러다 보니까 가게에 매진할 수 없으니까 정말 매진할 수 있는 좋은 우리 후배를 사장으로 앉히고 그 후배와 계속 커뮤니케이션을 하면서 뭔가 이걸 좀 끌고 나가야 되겠다 해서 세 가지 공통적으로 그렇게 했는데, 어느 날 보니까 이 친구가 PC방에서 소통하고 있는 거예요. PC방 가면 여러분 기억나세요? 혹시 이런 거? Call, call, raise, raise, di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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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all, call, call 뭐 이런 거 있어요. 이게 뭐냐면 그 포커 게임인가 봐요. 여기에 빠져가지고 여기서 3박 4일 밤을 새고 가게는 안 나오고 가게 손님이 꽉 차가지고 주인 찾으면 안 나타나고 손님이 하나도 없으면 하나도 없는 거 보고 PC방 가고, 손님이 꽉 찼으면 아, 꽉 찼네 또 PC방 가고, 가게 영업이 끝났네 PC방 가고, 그렇게 PC방에 매달려서 몇 년을 그렇게 허송세월을 보내는 걸 제가 나중에야 알았습니다. 제가 그 친구를 굉장히 원망을 많이 했고 가게가 점점 점점 기울어져 가는데도 이 친구는 계속 PC방에만 매달려 있고 해서 정말 화가 나서 때려주고 싶었었어요. 근데 그렇게 얄밉다고 생각된 그 친구가 어느 날 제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아, 내가 저 친구 하나를, 저 후배 하나를 리드하지 못하면서 내가 과연 무엇을 할 수 있을까라는 반성을 하게 됐어요. 그래서 그 친구가 어느 날 보니까 미웠던 얼굴이 미웠게 안 보이는 거예요. 내 잘못이다 라는 생각이 드니까 그 친구가 오히려 저한테 희생당했다는 느낌이 들고, 반대로 아, 이 친구가 오죽하면 PC방 가서 놀고 있을까? 아, 장사 손님이 더 많아야 되는데 이건 내 잘못이다. 이런 생각이 들면서 스스로 반성을 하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한때는 그런 것들이 다 망했을 때 그 친구를 원망했습니다만은 지금은 전혀 원망하지 않고 내가 문제였다. 내가 잘 리더십을 발휘했다면 그 친구는 PC방에 빠지지도 않았을 것이며 우리 가게에 찾아오는 손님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늘어져서 피라미드처럼 손님이 손님을 끌고 오는 것처럼 이렇게 더 성장하는 가게가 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런 게 있어요. 돼지는 아무리 깨끗한 곳이라도 금방 우리를 더럽히잖아요. 그리고 연꽃은 아무리 더러운 물이라도 반드시 거기서 아름다운 꽃을 피웁니다. 그래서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, 내가 하고 있는 이 직장에 대해서 어떤 그 불평, 불만을 갖기보다 뭔가 내가 더 뭔가를 할 수 있는 어떤 게 있을까를 찾아가는 그런 것이 곧 리더십이고 리더가 해야 될 덕목이 아닌가. 내가 같이 일하는 얘 때문에 이게 지금 안 되고 있어라는 불평보다는 이 사람이 그 일을 잘할 수 있도록 운전을 잘하는 것이 리더의 몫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인생은 왜 이렇게 꼭 실패를 통해서 배우는 걸까요? 여러분은 실패하지 않는 인생이 되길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